안녕하세요. 마술사 최현우입니다. 아, 제가 굉장히 희귀한 <laughs> 영상을 하나 찾아갖고 제가 예전에 그 미국 포에프 컨벤션이란 곳을 갔어요. 전 세계 내노라는 마술사들, 언더그라운드 세계에서 정말 유명한 마술사들이 다 모여갖고 허락받은 사람만 갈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이전 영상에서는 이제 한국인 갈라쇼, 제가 엠씨를 보는 영상을 이전에 올렸습니다. 보이시죠? 네, 클릭을 하시면 그 요즘에 또 핫한 우리 어, 준표군, 어, 준표쿤의 어, 마술도 아마 잠깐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때 이제 코로나 이전이어갖고 쇼가 끝나고 나서 로비에서 다 모여갖고 맥주 한두 캔 모이면서 서로 마술 보여주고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다 보면 새벽 한 다섯 시야. 근데 다음날 일정은 아침 열 시야. 그리고 나가. 다, 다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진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마술 보여줄게 라고 해서 어떤 프랑스 마술사가 다가오셨어요. 전 처음 뵀어요. 누구시지? 이렇게 이제 봤는데, 왜냐면 어떤 외부 활동에서 본 적이 없는 마술사. 근데 그런 마술사들이 그 은둔 고수라고 하죠. 은둔 고수들이 굉장히 많이 모이는 곳에서 정말로 책에서만 봤던 와, 그 마술을 나에게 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요게 이준영 마술사가 이렇게 촬영을 한 거예요. 핸드폰으로 촬영을 했는데 앞부분을 촬영을 못했어. 그 친구도 재밌어하고 찍은 건데 앞부분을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카드를 자기 카드로 하면 이제 뭔가 특수한 카드라고 생각하는 경우 그 마술사들끼리도 카드를 빌려 서로 카드를 이제 섞으라고 그래요. 저보고 어, charmingchoi 너고 섞어. 나한테 나? 오케이 알았어. 그래서 섞었어요. 네. 카드를 하나 생각하래요. 오십이 장 중에. 어, 생각했다. 그래서 카드를 쭉 펼쳤어. 뒤돌아 있을 테니까 카드 위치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라. 그래서 카드 위치 어디 있는지 확인을 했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저한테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 하라고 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잡습니다. 잡고 그 카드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움직여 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생각한 카드를 찾아내는 겁니다. 이거는 멘탈 <laughs> 마술 중에서도 거의 상위 레벨, 그 머슬 리딩이라고 그래서 어떤 카드를 생각하는 거를 이렇게 하면은 근육에 대해서 조금의 저항이 있어요. 그 저항으로 생각한 카드를 찾아내는 겁니다. 나도 이걸 할 줄 알아요. 머슬 리딩을 할 줄 아는데 이거는 나는 한 다섯 장 <laughs> 정도로 한단 말이야. 이렇게 정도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약간 그 간격을 찾아내갖고 요 카드다라고 해서 찾아낸단 말이죠. 근데 오십이 장을 이렇게 촘촘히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하는 건 진짜 어려워요. 왜냐면 이 간격이 이렇게 하니까 요게, 요게 진짜 어렵거든요. 마술사들이 진짜 깜짝 놀란 거죠. 대박! 이야, 대박! 이랬다니까. 진짜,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나 진짜로 그거 보면서 내가 진짜 우와 이랬어, 내가 진짜.
이 muscle reading 어, 외에 또 정말 신기한 마술이 있었습니다. 이게 왜 신기한지는 영상을 보시고 제가 또 설명을 드릴 텐데, 아! 아! 후회가 있어요. 이거는. 우선 영상 보시죠.
Will say stop where you want.
Okay. Stop.
Here, before, after?
Uh, after.
After, here?
Okay.
Okay. Do you remember this card?
Yeah, okay.
Okay. Please shuffle the deck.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짜 노장이다.
I will present to you all the cards one by one in this way.
Okay.
Okay?
Okay.
Have you seen your card?
Yes.
Okay. Put your finger like this. I will deal the card one by one. Imagine on the table your card in a big size.
Okay.
Okay? Just see the card and under your finger. You have seen his finger? Move.
움직이는 거 같네.
For the first time, what is your card?
Okay.
Okay. Do you remember this card?
Yeah, okay. Queen of Spades.
Queen of Spades.
잠깐만, 잠깐만.
I give you two options. The first, I put in the deck. The second option, you will take this card and look the card.
아, 어떻게 하는 거야?
Mm, okay, I want to.
I do not touch.
에이.
아, 진짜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어! 아, 개소름 끼쳤어.
야, 바꾸라고 했을 때 바꿨어야 되는데, 아, 바꿨으면 어떻게 될지, 아, 나 미치겠네. 관객분들이 저한테 막, 아이고, 만약에 바꿨으면 어떻게 되냐, 이게 만약에 이렇게 했으면 이게 겨... 근데 아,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나 진짜 야, 이 상황에서 내가 많이 바꿨으면은 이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래도 좀 아쉽다. 아, 그걸 아, 아, 아! 아무튼 이 프랑스 마술사를 보면서 어, 또 한 번 느꼈어요. 세상에는 정말 숨어있는 고수가 굉장히 많다. 심지어 그 포에프에 오신 대부분 한 절반 정도는 마술사가 직업이 아니에요. 뭐 교수, 의사, 뭐 컴퓨터 프로그래머도 계시고, 그러니까 직업이 아닌데 거의 고수급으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어, 저처럼 이제 큰 공연장에서 프로로서 긴 공연을 만드는 건 좀 다른 얘기긴 해요. 그런데 이제 자신만의 기술, 자신만의 아이디어, 독창적인 생각들 이런 분들이 다 모였을 때 정말 재미난 시너지가 있거든요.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그런 컨벤션장에서 그런 마술들을 여러분께 선보일 수 있는 날이 빨리 빨리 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어, 역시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아, 그리고 또 코리안 또 갈라쇼 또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클릭하시면 또 어, 들어가셔서 쭉 보실 수 있으니까 그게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뿌뿌뿌.